안녕하세요 그대들. 제가 오늘 왜 카메라를 켰냐면 모발 이식 시술을 하러 가요. 잔머리가 없어가지고 좀 그게 좀 컴플렉스였는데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나이가 사십 대가 넘어서고 출산을 하고 나니까 여기가 이렇게 점점 점점 까지는 거예요. <laughs> 또 구렛나루가 없어요. 구렛나루를 살짝 해서 좀 이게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까면은 가뜩이나 세게 생겼는데 까진 것 때문에 더 세 보여. 콤플렉스였던 빈 공간들을 채우러 오늘 시술을 하러 갑니다. 예전에는 너무 아프다는 얘기를 듣고 겁을 많이 먹었었는데 저는 생긴 건 이래도 좀 고통에 대한 겁이 많아가지고 고민을 했었는데 어, 요즘 또 안 아프다고 하대요. 그래서 그대들에게 또 후기를 알려드리러 시술하러 다녀오겠습니다. 고고.
안녕하세요. 화창한 일요일 아침입니다.
아, 참고로 여기 오늘 해주실 원장님이세요. 원장님 성격이 참 너무
실물로 우리 선생님 이마 굉장히 작고 요정 같으세요. 요정 알죠? 요정도 여러 종류가 있다는 거. <laughs>
제가 몇, 몇 모 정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천 모만 하면 돼요.
정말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는데 고통이 심하다 그래서 안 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통증은 완전히 없도록 해서 오늘 수술을 받게 될 거기 때문에 아픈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천 모 심으실 거고요.
이천 모는 대략 시간이?
시간이 보통 세 시간 하면 끝납니다.
오, 길게 잡아봐 네 시간 정도.
금방 합니다. 네.
아, 궁금한 거는 마취를 하고 자고 있는 사이에 다 되는 건가요? 아니면 중간에 깨서 저를 깨우셔가지고 이거 보이소 하면서 이렇게 막 하면서 해요?
아, 그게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아프지 않은 수술이라는 건 사실 의학적으로 존재할 수는 없어요.
그쵸.
통증은 있어요. 이제 그 통증을 억제하기 위해서 뭘 한다?
네네.
부분 마취. 여기 이제 주사를 뻥뻥뻥뻥 맞는단 말이죠. 국소 마취제가 엄청 아파요.
엄청 아프죠.
이게 왜냐면 피부에 살이 닿으면 되게 통증이 심합니다.
아,
요거 부분 마취 할 때 한 십 분 정도만 수면하시면 됩니다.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네. 사람들이 또 before after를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밑을 내려보시고, 오, 좋습니다. 오, 잘 보이는데 네모난 이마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동그랗게 윗얼굴을 한 삼분의 일을 날려버릴 거예요. 그러면 얼굴이 엄청 작아지세요.
어, 네네. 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디자인을 했어요. 선생님도 굉장히 웃기지 않아요? 되게 재밌으세요. 유쾌하시고. 음.
이게 보면 좌우 디자인이 정대칭이 아니에요. 대칭으로 딱 그릴 수 있다 해도 너무 정대칭을 잡아버리면 이게 인위적인 느낌이 많이 나서 머리띠 하면 알아봐요.
음.
이거 보이시죠? 어, 구렛나루 하면 옆얼굴이 많이 작아집니다.
자, 지금 좀 진하게 선생님이 이렇게 디자인을 해주셔가지고 요 느낌으로 이제 모발을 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결제해드릴게요.
아, 여기.
여기 한번 해명해주세요.
아,
이제 수술을 들어가려고 옷을 갈아입었는데 수술할 때 선생님이 카메라를 켜도 된다고 하셨지만 카메라를 켜면 선생님이 관종이시기 때문에 계속 말을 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저 일단 카메라 없이 시술 잘하고 오겠습니다. 네.
집에 가셔가지고 이거 주의사항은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네네네.
여기 샴푸 방법이 중요하거든요.
네네네.
샴푸 방법 꼼꼼히 한번 읽어보시고 오늘 총 이식된 모수는 이천십오 모 이식되셨고 뒤에서 채취한 모낭수로는 칠백구십이 모낭 채취하셨어요.
응.
네. 네.
하나도 안 아파가지고 대박이다.
네. 맞아요. 아픈 거는 네.
이렇게 안 아플 수가 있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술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일단 지금 수술을 들어가서 자고 일어나니까 싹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예전처럼 뭐 아파 죽네 뭐 하네 이런 거는 일도 없고 진짜 자고 일어나니까 이식이 다 돼 있고, 지금 이렇게 조금 징그럽지만 요렇게 뽕뽕뽕뽕뽕뽕 환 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구렛나루까지 이렇게 핏기가 이렇게 있죠? 핏기들은 계속 십오 분, 이십 분마다 이렇게 뿌려주라고 하더라고. 피가 마르지 않게 이렇게 뿌려주고, 이걸 할까 말까 킬까 말까 고민한 게 지금 쌍꺼풀이 없어졌어요. 지금 너무 부어가지고 지금 제가 머리에 지금 감각이 없어요. 지금 머리통이 진짜 제 머리 같지가 않고 뭐라 그러지? 막 남의 머리통 같이 지금 감각이 없거든요. 그리고 풍선처럼 이렇게 부풀어 올라 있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머리도 커지고 통증은 없거든요. 아직 마취가 안 풀려서 그런 것 같은데 통증은 없고 지금 이 머리통이 이 제 머리통 같지가 않고 남의 머리를 지금 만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붓기는 내일 되면 막 이렇게 부을 것 같아요. 얼-, 얼굴에 뭐 멍이 들 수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뭐 멍은 잘 안 드는 체질이지만 그래도 멍이 들 수도 있고, 너무 간단하게 자고 일어나니까 수술이, 시술이 다 돼 있어가지고 아직 실감이 안 나요. 근데 뭔가 얼굴이 좀 쪼만해지는 느낌이긴 하다. 머리는 지금 감고 왔어요. 병원에서 <laughs> 머리를 저는 감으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머리를 다 감겨 주시고, 그리고 오늘부터 머리를 감을 때 근데 평소처럼 감으면 되는데 수술 부위는 그 손에 묻은 그 거품으로 이렇게 툭툭툭툭 올려준 다음에 샤워기로 그냥 이렇게 하라고 문지르지 말고 이렇게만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모낭염, 여드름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여드름 같은 게 올라오면은 또 바르는 약을 또 주시더라고요. 그걸 바르면 되고, 뭐 없어요. 또 뭐 머리가 아프다 하면은 진통제 먹으면 된대요. 말고는 이제 경과를 서서히 지켜보고 하면 되는데 일상생활 하는 데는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러다가 나 수술의 시술의 아이콘이 되겠어. <laughs> 맨날 시술 후 수술 후 이런 것만 계속 요즘 브이로그를 올려가지고 어제 눈이 너무 부었어요 지금. 암튼 오늘 오전에 수술을 하고 지금 오후입니다. 아직까지 너무 멀쩡하고 아프지도 않고 통증도 거의 없을 거라고 했고, 그리고 잘 때 뭐 이불에 혹시 모르니까 패드만 깔고 자면 된다. 제가 이 모발 이식한 거는 계속 조금 조금씩 계속 저기 후기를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저께 수술을 하고 다음날 후기까지는 그래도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잘 때 병원에서 패드를 줘요. 이런 패드를 이불에 깔고 자라고 그래서 깔았는데 <laughs> 이렇게 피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병원에 연락을 했더니 이, 삼 일 동안은 이렇게 피가 묻을 건데 그것도 전혀 문제가 없고 그냥 머리를 감아라 해가지고 제가 지금 머리를 감았어요. 어저께 풍선처럼 이렇게 부풀렀던 게 이제 싹 가라앉아가지고 이제 제 머리통이 됐고요. 아픈 건 없어요. 아픈 건 없는데 살짝 어저께 자기 전에 진통이 올랑말랑 해가지고 진통제를 하나 먹고 자고 일어나니 머리는 떡져 있고 <laughs> 그래서 음, 아픔은 없었어요. 아픔은 없고 몇 개월이 되면은 빠졌다가 다시 나는 사람도 있고 아예 안 빠지고 이 상태에서 다시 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어떤 부류인지 잘 모르겠어서 더 지켜봐야 되고, 하고 싶었던 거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만족감, 아직 뭐 결과가 어쩔지 모르겠는데 그냥 기분이 너무 좋고요. 아, 일단 안 아파서 너무 좋고, 너무 눈이 부어가지고 내려와서 쌍꺼풀이 아예 없어진 상태예요. 붓기가 며칠은 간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보고 일단 제가 일주일, 한 달, 두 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모발 이식한 지 일주일 정도 지난 상태고, 제가 붓기가 첫날 붓고 그 다음부터 붓기가 가라앉고 너무너무 멀쩡했는데 한 사 일, 오 일 차부터 이렇게 여기 이마부터 여기까지 노란색 멍이 올라오더라고요. 노란색 멍이 올라오면서 여기 코 위부터 좀 부어가지고 쌍꺼풀이 없어질 정도로 많이 부었었어요. 지금도 조금 약간 부어있는 상태인데 붓기가 뒤늦게 올라올 수도 있는지 저는 이번에 또 처음 알았고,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간지러워요. 이제 여기 뒤에 이렇게 이식해서 뽑은 데를 보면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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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쟁이 같은 게 져 있고, 어, 자꾸 만지게 돼요. 만지면 안 되는데, 그리고 가려우면서 아픈? 살 조금 아픈데 또 가려워. 약간 그런 느낌이고, 여기 앞에는 처음에 병원에서 여기 시간이 지나면 모낭염? 여드름 같은 거, 모낭염 같은 게 아마 날 수도 있을 거라고 해서 약을 주셨는데, 저는 모낭염도 모낭염인데 지금 이렇게 각질이 일어나서 비듬처럼 이렇게 막 각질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각질이 일어난 게 맞는 건가? 아무튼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비듬처럼 각질이 이렇게 일어난 상태고, 제가 한 이번 주에 병원을 한번 가는데 점검을 하러 병원을 가서 선생님하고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또 알려드릴게요. 후기를. 아주 아직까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발 이식한 지 두 달이 조금 넘었어요. 자꾸 까먹고 있다가 이제는 머리가 많이 자랐어요. 이게 중간에 한번 빠진다고 했는데 아직 빠진 건지 이게 지금 <laughs> 빠졌... 이거 봐요. 이거 이거 많이 났죠? 어, 지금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머나 지금 새치가 너무 많아가지고 구렛나루까지 이렇게 돼 있는 상태고, 이게 제대로 머리가 되려면은 육 개월에서 일 년은 기다려야 된다니까 제가 그때까지 계속 후기는 올릴 순 없고, 마지막 후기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다음에 이제 컨텐츠 올라올 때 자연스러운 저의 이 모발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족도가 성형수술과 다 합쳐가지고 거의 삼 위 안에 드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서 까지는 이 삼자와 구렛나루 없으신 분들 모발이식 강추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두 달 후 후기 요 정도인 걸로 하고, 다음부터는 그냥 컨텐츠에서 제 자연스러운 모습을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Savannah. Lions gonna come.